반갑습니다. 성도 여러분. 2월 23일 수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우리 하나님의 새롭게 하심의 은혜가 여러분 모두의 삶 가운데 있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를 사랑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이 이 세상 어떤 것보다 가장 강하고 또 큰 힘이 됨을 고백합니다. 오늘도 주의 사랑에 겨워 살아가는 하루가 되게 하시고, 주님의 사랑받아 그 사랑 전하는 사랑하는 사람, 사랑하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은혜 베풀어 주시옵소서. 나와 다른 너를 품는 힘을 우리에게 이 아침에 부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사랑하는 자들아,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께로 났도다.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우리를 살리게 하시려 화목제로 보내셨도다. 화목제로 보냈도다. 사랑하는 자들아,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서로 사랑하면, 서로 사랑하면 주께서 우리 안에 거하시리로다. 독생자를 세상에 보내심은 우리를 살리게 하시려 화목제로 보내셨도다. 화목제로 보냈도다. 사랑하는 자들아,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서로 사랑하며 서로 사랑하면 주께서 우리 안에 거하시리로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도 우리가 서로 사랑함으로써 하나님께서 우리 안에 거하심을 깨닫고 누리고 또 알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하나님께서 오늘 아침에 주시는 말씀 요한 1서 4장 7절 한 절을 읽도록 하겠습니다. 요한 1서 4장 7절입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아멘. 미국 켄터키주에 사시는 고든 형제의 다락방 이야기입니다. 형제가 어느 날 병원에 가서 이제 진료를 받으려고 앉아 있는데 대기실에 자기가 앉아 있는 그 자리 옆에 한 사람이 앉았는데요. 이 사람이 입은 그 의복과 또 이 사람 몸에서 그 냄새가 났어요. 그러니까 공장에 다니는, 공장에서 일하시는 분인데 뭔가 별로 좋지 않은 냄새겠죠. 땀에 찌든, 기름에 찌든 그런 냄새죠.
그런데 이상하게도 그 냄새가 이 고든 형제에게 익숙하게 느껴지는 냄새였습니다. 그래서 생각해 보니까 자기가 어린 시절 이 고든 형제의 아버님도 공장에서 일하셨던 분인데 그 아버지의 냄새와 비슷한 것을 아는 거예요. 고든 형제의 아버님은 신실한 크리스찬이었고 일을 마치고 집에 오면 항상 형제를 안아주고 입 맞춰주셨던 다정한 아버지였습니다. 고든 형제는 그 사실을 깨달은 후에 자기 자신이 자기 옆에 앉은 그 사람을 외모로서 판단하고 또 멀리하려고 했던 그런 자신의 모습을 알고 부끄러워졌습니다. 그리고 회개하였다고 합니다. 형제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크리스찬으로서 성경의 가르침, 곧 내 이웃을 사랑하라 라는 이 말씀을 나는 잊고 있었습니다. 그러면서 고든 형제는 계속해서 말하기를 하나님께서 냄새나는 죄인인 우리들을 사랑하신 것처럼 우리도 우리 마음에 들지 않는 이웃이지만 하나님은 사랑하기를 원하십니다. 서로 사랑함이 주님의 뜻입니다. 이렇게 고백하고 있습니다. 오늘 요한일서 4장 7절 말씀을 NIV 영어 성경으로 보면 Dear friends, 친구들이여, 친구라고 주께서 말씀하십니다. Let us love one another. 우리가 서로 사랑합시다. For love comes from God. 사랑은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랑은 하나님으로부터 오는 것입니다. Everyone who loves, 사랑하는 사람은 누구든지 has been born of God. 하나님으로부터 나온 사람들입니다. And knows God. 그리고 그는 하나님을 아는 사람입니다. 저는 이 말씀을 수백 번 읽었지만 다시 묵상할 때 새로운 깨달음이 있었습니다. 그것은 뭐냐면 우리가 너무 그 도그마, 교리에 갇혀서 예수를 믿고 예수를 따르는 사람만이 하나님의 사랑을 실천할 수 있다고 생각하는데 좀 넓게 볼 필요가 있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오늘 요한일서 말씀은 물론 크게 보면 예수 안에서 일어난 일이라고 볼 수 있지만 사랑 자체는 하나님으로 오는 것이다. 여러분, 사랑이 무엇입니까? 사랑은 자기의 욕망, 자기의 이기심을 초월하는 이타적 행위와 태도가 바로 사랑 아니겠습니까? 죄인인 인간이 원래는 행할 수 없는 일을 가끔 그렇게 행하죠. 하나님을 모르고 예수를 모르는 사람들도 그 안에 남아있는 하나님 형상의 잔재로 말미암아 이런 이타적인 사랑을 실천할 때가 있습니다. 저는 적어도 그 순간만은 그는 하나님을 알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지적으로 안다는 의미가 아니라 적어도 그가 하나님과 연결되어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합니다. 왜냐하면 모든 사랑하는 사람은 모두 하나님으로부터 낳은 사람이다. 하나님으로부터 being born, 태어난 사람이다라고 이렇게 요한일서가 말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중요한 것은 예수 믿느냐 안 믿느냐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그거는 나에게 중요한 거고 그것은 우리가 교회 안에서 의미가 있는 거예요. 여러분, 세상 한복판에서 너 예수 믿고 안 믿고로 상대방을 판단하고 이런 것은 굉장히 어리석은 것입니다. 그가 사랑하는가? 아니면 그가 파괴하고 미워하는가? 그가 사랑으로서 생명을 살리는 일을 한 사람인가? 아니면 그가 자기의 욕망을 따라 더러운 욕망으로 자기 주위 사람들을 황폐하게 하고 죽이는 사람인가? 그가 그 위치에서 그 영향력과 그 권세와 힘으로서 행하는 일의 열매가 생명을 살리는 것인가? 사랑하는 것인가? 아니면 죽이고 미워하는 것인가? 우리가 세상을 볼 때 이 기준으로 봐야 됩니다. 아, 저는 예수 안 믿고 교회 안 나가니까. 여러분, 이런 편협한 자세를 이제는 내려놔야 됩니다. 그렇지 않으면 세상 가운데 교회가 스며들 수 없어요. 복음이 스며들 수 없어요. 예수 믿고 안 믿고는 나에게 중요한 거지 하나님과 상관없는, 하나님을 모른다고 하는, 하나님을 부인하는, 교회 안 나오는 그 사람에게 얘기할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오늘 요한일서 말씀이 새롭게 저에게 깨달아졌습니다. 기본적으로 이 요한서신은, 요한 1, 2, 3서는 계시록까지 포함해서 사도 요한께서 구원받은 성도들의 공동체인 그 당시의 교회에 보낸 서신입니다. 당연히 하나님의 자녀들을 대상으로 한 서신이지요. 그래서 교회 안에서 이것을 적용한다면, 저는 방금 이제 세상 가운데 바라보면서 적용했는데 교회 안에서 적용한다고 해도 같은 원리가 적용됩니다. 그가 교회에서 얼마나 신앙을 잘 고백하든, 얼마나 기도를 많이 하든, 그가 장로든 목사든 집사든 그것은 두 번째 일이에요. 그가 공동체 안에서 사랑을 하고 있는가, 사랑하고 있는가, 아니면 미워하고 있는가. 그가 자기의 이기적 욕망을 거스르면서 이타적 사랑을 실천하고 있는가, 아니면 사랑한다고 말은 하면서 전혀 지갑을 열고 있지 않는 사람인가, 인색한가. 우리가 이것을 바라봐야 된다는 것입니다. 오늘 고든 형제의 이 이야기는 특별히 믿는 성도 안에서 그의 직업이나 신분이나 외모, 입장과 상관없이 우리는 그 형제를 사랑해야 된다는 의미로 또한 우리가 교훈으로 받습니다.
이 말씀을 묵상하면서 제가 또 하나 떠오른 게 이제 묵자의 사상입니다. 오늘 아침 그래서 말씀의 제목을 천하무인과 겸애 이렇게 지어봤는데요. 묵자라는 분이 있습니다. 몇 번 말씀드린 것 같은데 예수님보다 한 450년 정도 앞에 태어나서 살았던, 지금부터 2400년 전 분이고요. 중국에서 살았던 분이죠. 묵공이라고도 보통 표현하는데 묵공, 높여서 묵자라고 합니다. 공자보다는 몇십 년 뒤늦게 태어난 분인데요. 이 묵자가 활동했던 시대는 공자의 유교 사상이 퍼져 있던 시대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제 뭐 묵자를 다 얘기할 수는 없고 저도 잘 알지 못하지만 간단히 말하면 우리가 이제 지금도 공자를 중심으로 한 유교 사상에서 중요시 여기는 덕목이 바로 부모에 대한, 조상에 대한 효 사상 아니겠습니까? 효. 그 효는 근데 묵자의 주장에 의하면 이 효 사상이라는 거는 부모를 특별히 사랑하는 거예요. 부모이기 때문에 더 위하고 공경하고 사랑하는 게 효죠. 근데 그 부모가 완전한 사람이 아니죠. 그래서 부모를 싫어하는 이웃 사람이 있어요. 근데 여러분, 우리 엄마 아빠를 옆에 집이 싫어한다? 그럼 내가 이 사람을 사랑해요, 안 사랑해요? 잘 사랑하지 않게 돼요. 특별히 효사상에 얽매인 사람들은 부모의 원수는 불구대천의 원수라고 하잖아요. 부모의 원수와 한 하늘을 지고 살 수 없다라는 거죠. 동양 사람들 생각하잖아요. 유교적인 맥락이죠. 묵자는 이 부분에서 모순을 느낀 거예요. 천하 모든 사람이 한 형제 자매이고 서로 사랑하는 것이 아름다운 세상인데 부모만을 사랑하는 효를 강조할 때 우리는 부모와 원수진 사람을 사랑할 수 없게 된다는 거죠. 그래서 이 부모 사랑, 특별히 자기 부모만 사랑하는 것을 묵자는 한자로 별애, 이 구별되는 사랑이라고 했어요. 보편적인 사랑이 아니라는 거죠. 구별된 사랑이고, 그래서 모든 인류가 화평하고 행복하려면 별애가 아니라 겸애, 겸사겸사 할 때 겸자, 두루 겸자, 두루두루 사랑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게 이제 묵자의 겸애 사상이죠. 그럼 성경의 요한서신의 가르침, 서로 사랑하라는 가르침을 우리가 예수 믿는 사람만 사랑한다고 좁혀서 생각할 필요가 없어요. 한 교회 형제자매니까 당연히 사랑하는 것이고, 더 나아가서 우리는 예수를 알지 못하는 사람도 사랑해야죠. 그것이 하나님의 뜻입니다. 성경에 어디 있냐고요?
만민에게 복음을 전하라고 그랬잖아요. 근데 여러분, 사랑하지 않고 전하는 복음이 전달이 될까요? 내가 그를 이타적인 순수함으로 사랑한다는 것이 그에게 드러날 때에 내가 전하는 예수 사랑도 함께 들어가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묵자의 사랑은 내 가족이니까 더 사랑하는 사랑이 아니라 내 가족이든 옆집 가족이든 두루두루 사랑하는 겸애. 그래서 묵자는 이것을 이렇게 표현했어요. 천하 무인이다. 온 천하에 무인, 남이 없다는 거예요. 모든 사람이 다 하나님이 우리에게 주신 가족이고 형제고 자매이기에 우리는 두루두루 사랑해야 된다라고 주장합니다. 실제 묵자는 이렇게 주장했을 뿐 아니라 그렇게 살았습니다. 묵자라는 사람을 제가 존경하는 이유는 예수님처럼 말로 행할 뿐 아니라 그렇게 실천하는 데 온 삶을 기울였어요. 예를 들어서 묵자는요, 그 당시 강대국이 여러 이제 56국 시대에 이제 강한 나라들이 약한 나라를 핍박할 때에 묵자는 약한 나라의 편에 서서 대신 싸워줬어요. 묵자 공동체가 있어요. 한 수백 명 이상 함께 묵자의 사상과 뜻을 따라서 살았던 사람들이고요. 근데 이 묵자는 특별히 이 과학기술 쪽에도 되게 탁월한 거의 천재였습니다. 주후 4세기, 5세기에 상상도 못할 그런 무기들을 개발한 사람이었어요. 그 무기를 어떻게 썼냐면은 침략당하는 약한 나라에 가서 그 무기를 가지고 침략하는 강한 나라를 위해서 싸우면서 썼어요. 물론 싸우기 전에 묵자는 그 강한 나라, 침략하고자 하는 그 나라에 찾아가서 담판을 졌습니다. 그 왕과 직접 만나서 당신들이 지금의 이것에 만족하지 않고 약한 나라를 힘으로서 억누르고 침략한다면 나는 약한 나라의 편에 서서 당신들하고 대항하겠다. 그러면서 나는 이러이러한 무기가 우리가 있다. 그래서 어떤 때는 침략을 하지 못하도록 미리 협상을 통해서 전쟁이 일어나지 않게 했고, 또 실제 전쟁이 일어났을 때는 약자의 편에서 왜 그렇게 했는가? 천하 모든 사람이 나의 형제 자매라고 믿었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형제 자매 여러분, 오늘 이 아침에 사랑하는 사람은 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아는 사람이라는 이 말씀을 가지고 우리가 한번 기도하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인생을 돌아볼 때에 예수님과 상관없는 관계의 사람이지만 특별히 나를 사랑해 준 사람들이 있지 않았을까요? 돌아보면 그런 분 경우가 있었습니다. 이 아침에 그런 분들을 떠올리면서 그분들이 더 깊고 더 넓은 하나님의 사랑에 들어올 수 있도록 영혼을 위해서 기도하는 시간을 가지면 좋겠고요. 또 더 나아가서 우리 유향 공동체 안에서 서로의 신분이나 또 직업이나 외모에 나이에 상관없이 정말 더 사랑하는 그런 유향교회 되게 해달라고 기도합시다. 사랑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으로부터 나온 사람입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고마우신 아버지 하나님, 한없이 이기적이고 욕망덩어리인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완전한 이타적이고 헌신적인 하나님의 사랑을 성령 안에서 깨닫고 경험하게 해주셔서 우리로 하여금 어설프나마 그 하나님 사랑 가지고 내 이웃, 내 형제를 사랑하려고 애쓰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좋으신 아버지, 오늘도 사랑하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으로부터 나온 사람이란 이 말씀을 새롭게 받아들입니다. 우리 자신이 사랑하는 사람이 되도록 도와주시옵소서. 또 우리가 우리를 사랑했던 그 사람들을 떠올리며 그들이 더 깊은, 더 완전한 하나님의 사랑을 깨닫도록 기도하는 이 아침이 되게 해주십시오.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